답장을 보낸지 몇 시간째인지 너 때문에 미칠 것 같아. 자꾸만 왜 이리 헷갈리게 하니 넌 알다가도 모를 것 같아. 마지막 메시지를 보낸지 9시간째 지금 너는 어디서 뭐하고 있어? 딱히 너를 기다리거나 그랬었던 건 아냐. 그냥 하는 말이야. 아무 연락도 없이 올린 스토린 12개 내가 누른 좋아요 메시지는 봤어? 잠깐 심심했던 거지. 좋아한단 뜻은 아냐. 그냥 별거 아냐. 가끔씩.